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군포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마련한 정신건강 시민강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중앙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정석이라고 합니다. 이 코로나 시절에 다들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네요. 그래서 이 코로나 시절이 여러 가지를 많이 바꿔놨습니다. 특히 아무래도 이 언택트, 즉 비대면을 좀 강조하는 그런 제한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나이대별로 좀 극명화된 변화가 나타났는데요. 65세 이상의 노인 어르신들은 그동안 가던 노인정이라든가 아니면 노인복지센터 아니면 옆집에 마실도 가고 했던 그런 어떤 대면을 좀 못하게 돼서 답답하다라고 주로 호소를 한다면, 좀 젊은 층들은 오히려 이럴 때 인터넷 내지는 온라인 여러 가지 어떤 미디어 등을 이용해서 그들끼리 좀 자신만의 어떤 새로운 놀이 문화를 좀 만들어내고 있는, 그래서 아마 이제 많이 이제 알려지게 됐을 텐데요. 아무래도 온라인을 이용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또 그것 때문에 당연히 순기능도 있겠지만 또 역기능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코로나 시절에 현명하게 온라인 게임 즐기기에 대한 어떤 내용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딸이 둘인데요. 초등학교 5학년, 2학년인데 사실은 이 코로나가 벌어지기 전까지 우리 두 아이들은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건 전화밖에 없었습니다. 통화밖에요. 그리고 절대 저희가 초등학교 고학년 올라가기 전까지는 어떤 게임이라든가 온라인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잘 막아놓고 있었는데, 이번 코로나가 시절이 되면서부터는 도대체 막을 방법이 없더라고요. 아이들이 하루 종일 줌 수업도 해야 되고 또 선생님이 문자가 옵니다. 이 아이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통해서 이런 온라인, 특히 요즘 많이 하는 땡튜브라든가 어떤 SNS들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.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아이와 엄마랑 또 아이와 저랑 막 몇 가지 약속도 정하고 했지만 그게 참 잘 안 이루어져서 그것 때문에 또 갈등도 생기고 큰 소리도 나고 혼나기도 하는 그런 이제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죠. 자, 그래서 과연 결국은 이게 뭐가 문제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게임이 문제가 되니까 만약에 칼이 흉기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칼을 사용하지 말자라는 말을 제가 드리려는 게 아니고, 칼이 흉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칼을 잘 사용하는 법을 알려주자라는 의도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즉 게임도 순기능이 정말 많습니다. 특히 SNS나 온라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은 아주 유용한 어떤 컨텐츠를 제공하기도 하고요. 내가 몰랐던 교육을 받을 수 있기도 해주고 하여튼 굉장히 많은 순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. 어떤 대인관계에서 좀 그 갈등이나 이런 것들을 좀 대리 해소를 한다든가, 뭐 자신의 아바타 아니면 자신의 좋아하는 캐릭터를 좀 이용해서 자신의 어떤 좀 스트레스를 풀게 되는, 그런가 하면 오히려 또 온라인상에서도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하니까 사회 기술을 촉진할 수도 있고, 사실 컨텐츠가 좋은 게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무조건 막 폭력적이고 때려부시고 이런 거 말고 정말 뭔가 이렇게 뭘 집을 짓는다든가, 그러니까 몰랐던 지식을 새로 제공을 하게 되고 찾아야지, 뭘 이렇게 공부를 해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은 상당히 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피아노 타일이라는 게임도 좋아하는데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피아노를 좀 좋아해서 이렇게 연주하고 손가락을 움직이고 또 좋은 음악을 듣게 되고, 그러니까 클래식하고도 좀 친해지게 되는, 그러니까 지식으로서 또 어떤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그런 게임들도 역시 긍정적인 영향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반대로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도 있겠죠. 그러니까 너무 게임에 이제 과몰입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는 사회기술이나 학업 성취도에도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고, 그리고 이제 현실과 가상의 세계를 그 경계가 모호하게 되다 보면 어디가 내가 속한 사회고 어디가 가상의 세계인지를 모르게 되다 보면 결국 그것도 역시 사회적 고립을 초래하게 되고요. 어떤 가상의 현실, 그러니까 즉 게임 안에서 막 폭력적인 그런 게임에 몰두한 친구들은 사실은 이 정도 도끼질을 하면 뭐 그런가 보다. 사실 현실에서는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건데, 이런 경계가 모호해지면 그렇게 되는 폭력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도 아주 비일비재합니다. 즉 가상현실과 실제 현실을 구분 못해서 생기는 그런 현상들이겠죠. 그래서 이 단계를 넘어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과몰입, 즉 뭔가 이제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, 이게 상식적인 수준을 좀 넘어서는, 쉽게 말씀드릴까요? 어떤 PC방 비용을 만들기 위해서 친구들 돈을 뺏는다든가, 또 게임에 자꾸 생각하느라고 평소 자기가 해야 할, 원래 뭐 학생이면 당연히 학교 학업에 숙제라든가 하던 공부를 해야 될 텐데, 아니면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정시 출근, 정시 퇴근하면서 자신의 업무를 해야 될 텐데, 그거에 대해서 점점 점점 게임의 시간에 할애가 되면 될수록 원래 해야 할 일을 못하게 되겠죠. 이렇게 되면 또 결국 가족 간이나 회사, 동료, 아니면 친구, 또래들 중에 이제 갈등 관계가 계속 늘어날 것이고요. 그렇게 되는 상태를 우리는 과몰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결국 이 과몰입은 중독의 전 단계, 내지는 물론 어떤 또 의사들은 이 과몰입 자체가 중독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겠지만, 그냥 일련의 어떤 스펙트럼으로 생각을 한다면 어떤 순기능적인 거, 역기능적인 거, 과몰입, 그리고 중독, 이렇게 점차 좀 나빠지는 어떤 과정상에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현실과 가상세계를 구별하지 못하다 보니까 생기는 여러 가지 사건, 사고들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외국에서도 많이 뉴스나 여러 가지 속보를 통해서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조기 흡연이 나쁘듯이 과연 이 청소년 시기에 어떤 이 과몰입이나 어떤 게임들의 어떤 중독성이 있는 것들이 왜 문제가 되느냐를 한마디로만 얘기하자면, 바로 조기 경험이 결국은 장기적으로는 뇌 발달에 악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즉 가장 최악의 경우는 이런 거죠. 특히 산만한 아이들, ADHD가 아무래도 이제 소아청소년 시기에 많이 이제 발생을 할 텐데요. 쉽게 말씀드릴게요. 뇌의 집중력을 조절하는 그런 부분들이 미숙하게 아직 발달이 덜 된 친구들이 바로 ADHD 환자인데, 이런 친구들은 아무래도 친구들 또래로부터 좀 좋은 평판을 못 받을 것이고요. 제발 좀 집중해. 선생님한테도 야단을 맞을 것이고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. 이런 친구들은 쉽게 말하면 가상의 세계에서 아무도 날 무시하지 않는 내 아바타, 내가 강력하게 게임을 잘할 수 있으면 감히 나한테 싫은 소리 못해. 그래서 오히려 더 게임에 탐닉하거나 과몰입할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ADHD고요. 만약에 충동성이 높은 ADHD 청소년이 술, 담배를 하고 게임에 과몰입이 돼 있다면 과연 그 친구의 뇌는 좋은 건강한 성인으로 잘 발달되고 있을까요? 아마 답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것 같습니다. 그런가 하면 한 연구 결과를 보시면 이 왼쪽에 프로 게이머들의 뇌와 그리고 소위 말하는 게임 폐인들의 뇌를 두 개를 비교해 봤습니다. 프로 게이머들은 통찰력 뇌와 나의 조절 뇌, 즉 전두엽이 여기 AC라고 적혀 있는 전두엽이 굉장히 커져 있고요. 그런가 하면 이 게임 폐인의 뇌는 참고 연습하고 훈련받아야 될 나를 조절하는 전두엽은 작아져 있고요. 게임 시간이나 게임의 어떤 자신의 생활과의 가상의 세계, 현실 세계도 구별 못하는 사람들이 과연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을까요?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게이머들은 이 게임을 영어 수학처럼 체계적으로 연습하고 훈련했다는 뜻의 이 뇌 발달이 생긴 결과입니다. 그렇지만 게임 폐인들은 죄송하지만 체계적이지 않게 게임만 동네에서 좀 잘하는 아이란 뜻입니다. 이런 친구들은 절대 프로가 될 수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게임도 체계적으로 잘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. 자신만의 규칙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. 저는 제 딸하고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요즘 온라인 수업이 많아지고 그리고 또 이제 학원도 다니고 하다 보니까 얘도 좀 피곤하겠죠. 그래서 네가 한번 정말로 유튜브든 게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네가 정해봐라. 그래서 오전에 가능한 한 1시간, 오후에 1시간, 그리고 나중에 저녁 먹고 좀 소화시킬 겸 1시간 해서 네가 한번 스스로 정하라 했고요. 이걸 어길 때 어떻게 할래? 그리고 그러면 만약에 이걸 잘 지키면 또 아빠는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? 해서 꼭 벌만 정한 게 아니라 잘 지키면 또 뭘 해주겠다는 그런 내용까지 서로 계약서 아닌 계약서를 썼습니다. 그래서 규칙을 좀 정했고요. 그런가 하면 이제 게임을 대신한 활동을 좀 찾아야 되는데, 이런 거죠. 실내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거, 실내에서 여러 명이 같이 할 수 있는 거, 실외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거, 실외에서 여러 명이 같이 할 수 있는 이 네 가지. 꼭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. 집 안에서 만들기를 하던 뭐가 됐던 이런 네 가지 이상 정도의 활동을 항상 준비가 돼 있으면 언제든지 게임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 우리 아이들하고 많이 하는 게 이제 보드게임 중에서도 젠가라는 게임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, 그걸로 해서 방 정리하기, 무슨 이기면 하드도 하나 사주기로 하고 이런 식으로 껌을 한 통 사준다든가 이런 상품을 걸고 그런 보드게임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날로그가 좀 친해지셔야 될 텐데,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 아이들은 세상이 유튜브 내지는 소위 말하는 구글링, 어떤 온라인이 세상의 전부인 양 얘기하는 때 저는 깜짝깜짝 놀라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아이들 데리고 가능한 시간이 있으면 진짜 오프라인 서점에 같이 가서 거기 이제 땅바닥 같이 앉아갖고 보고 싶은 책도 좀 보고, 그리고 또 책이 마음에 들면 사오기도 하고요.
그런가 하면 제가 굉장히 몇 년 동안 정리 못했던, 제가 대학교 시절에 사실 배낭여행을 한번 갔다 왔는데 그때 사진 500장을 아직도 정리를 안 한 거를 이번은 코로나 시절에 앨범을 4권을 사서 전부 그 일기를 다 적어서 며칠 날 어디에 도착을 했고 이 사진은 뭐 하는 내용이다, 이걸 설명을 다 붙여서 정리하는데 한 일주일, 2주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한 20년, 30년 넘게 미뤄왔던 앨범 정리도 좀 했고요. 그런가 하면 내 딸들한테 나중에 선물을 주면 좋겠다 싶어서 세계사를 정리한 어떤 그런 스케치북도 하나 좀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좀 이런 좀 약간 여유도 있고, 쉽게 말하면 술, 담배나 어떤 게임 같은 걸 좀 멀리 하시면 하루가 길어집니다. 그걸 안 하는 대신에, 그러니까 직장인한테 하루는 24시간이 아니고요. 퇴근하고 잘 때까지가 하루입니다. 근데 술을 안 먹거나 게임을 안 하거나 또 어떤 모임을 만약에 좀 연기하거나 미루면 하루가 길어집니다. 그래서 그 시간만큼을 온전히 내 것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역시 또 이 군포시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지금 확보하고 있고요. 원하시면 언제든지 무료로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자가 척도라든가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그 게임 수준이 과몰입 수준인지 아니면 정말 중독 수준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해주실 겁니다. 그러니까 언제든 센터로 좀 문의를 해주시면 바라겠습니다. 자가요법에 대해서 아까 말한 대로 뭐 우울해서 게임을 시작했어요. 뭐 잠이 안 와서 좀 게임을 시작했어요. 뭐 사람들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게임을 시작했어요. 그럼 맞습니다. 잠이 안 와서 술을 마셨어요. 뭐 다 같은 얘기겠죠. 그렇지만 자가요법, 즉 자가요법은 존재는 하지만 자가요법의 효과에 대해서는 저는 효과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즉 모든 연구 결과 정말 이 게임이나 음주나 이런 것들이 자가요법으로서 효과가 있다면 우울해서 술을 마셨으면 우울증이 좋아져야 되고요. 불안하고 예민해서 게임을 했으면 그 불안과 예민이 좋아져야 되겠죠. 그렇지만 이런 과몰입 이상 수준의 위험군에서 그리고 중독자들에서 한 대부분의 연구 결과, 거의 모든 연구 결과는 자가요법으로 인해서 뭐가 좋아졌다라는 그런 결과를 보고한 연구는 거의 없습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더 악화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Self medication, 즉 자가요법 자체는 존재는 하지만 그 효과는 미지수 내지는 부정적이다라고 결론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중독성 물질, 자꾸 반복하게 하는 물질 내지는 행위는 어떤 칼하고 비슷합니다. 잘 사용하면 유용한 도구지만 잘못 사용하면 흉기가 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게임이나 음주, 도박도 역시 이런 행위 중독, 물질 중독도 분명 순기능이 있습니다. 이렇게 게임이나 어떤 여러 가지 음주나 분명히 갖고 있는 순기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시기가 바로 이 코로나 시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지혜로운 게임 생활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